참여했어 굉장히 기쁘고요. 저는 LG주부 배우 대회 한 지는 10, 한 6, 7년을 했는데 너무 건강에도 좋고요. 또 LG의 주최 측에서 이 LG주부 배우가 20년 넘는 걸 아는데 구미 시민 전 주부들을 화합을 위해서 개최해 주셔서 고맙고요. 또 우리는 작년에 성적이 좀 미비했어요, 항상. 그래서 이번에는 젊은 인재들이 좀몇분 나오셨거든요. 앞으로도 젊은 인재들이 많이 나오셔서 양포동 우승을 위해서 올해 아니더라도 내년 후내년을 위해서라도 많은 여성분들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13년도에 아쉽게 이제 예선 탈락을 하고 그 이후로 이제 저희 양포동에서 지금까지 현재까지 열심히 지금 연습하여 올해는 목표를 참 8강이나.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매년마다 구미시 주부배구협회를 열어주신 LG경북협회에 일단 감사 말씀 드리고 열심히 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양포동 화이팅! <목소리>